안녕하세요. 박정윤의 멍냥멍냥의 박정윤 수의사입니다. 다들 이제 봄이라 많이 나들이도 하시고 할 텐데요. 강아지들과 나들이나 산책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미세먼지 때문이죠. 실제로 일 급 발암물질로 지정이 됐고요. 최근에 한 연구에서는 반려동물에게 미치는 미세먼지의 영향이 뇌나 심장에 굉장히 안 좋은 영향을 미친다라고 발표가 되면서 모두들 걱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산책할 때 몇 가지만 좀 주의하시면 조금 더 안전한, 좀 안심되는 그런 산책이 될 것 같습니다. 미세먼지 어플 있잖아요. 거기에서 최악, 뭐 아주 나쁨 이런 경우에는 가급적 산책을 피하시는 게 가장 좋은 해결책이라고 생각합니다. 정 나가야 한다면 이십 분, 삼십 분 산책하는 걸 오 분 이내로 줄여서 배변만 하고 잠깐 오는 거. 여기저기 냄새를 막 맡고 다니면서 미세먼지를 더 많이 흡입할 수 있으니까 목줄을 짧게 해서 헉헉거리면서 뛰지 않고 살방살방 걷고 다시 돌아오는 정도로만 이렇게 산책을 줄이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산책 후에 몇 가지 주의할 사항이 있는데요. 우선 첫 번째는 산책을 하고 난 후에는 반드시 몸을 씻겨주시는 게 좋아요. 얘네들은 털을 핥는 습관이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산책 후에 털에 묻어있는 그런 미세먼지들을 핥으면서 미세먼지를 먹어버릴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매일 산책하는 아이들의 경우 매일 목욕하기가 너무 힘드니까 이럴 때에는 따뜻한 물수건으로 먼저 돌아온 뒤에 몸을 깨끗하게 닦습니다. 그런 다음에 빗질을 해주세요. 다시 한번 물수건으로 닦아주시는 정도로 간단하게나마 샤워 아닌 샤워 같은 그런 걸 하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는 몸만 닦는 게 아니라 눈도 닦아주셔야 합니다. 눈 같은 경우는 뭐 물로 씻을 수가 없잖아요. 강아지용 인공눈물이 만약에 없으시다면 집에서 그 눈 건조할 때 쓰는 인공눈물 있죠? 이렇게 생긴, 이렇게 따서 쓰는 걸 쓰시면 됩니다. 아, 알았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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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요. 이렇게 흘리고 눈 앞꼬리를 살짝 닦아줍니다. 한두 방울이 아니라 주르륵 흘리듯이 해주시면 눈을 좀 씻어내는 효과가 있습니다. 어때? 시원해? 물을 평소보다 많이 먹여주세요. 몸에서 배출이 되거나 순환이 되는 게 중요하니까요. 물을 많이 먹게 해주세요. 그런데 물을 어떻게 많이 먹이지? 라고 고민하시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캔이나 이렇게 맛있는 걸 좀 물에 타서 이렇게 주시는 식으로 해서 물을 좀 많이 먹게끔 해주시는 것도 좋고, 밥에다 물을 좀 더 넣어서 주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마지막으로 마스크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고 싶은데요. 보호자분한테 들었는데 미세먼지 마스크가 동물용으로 나왔다고 하고 정말 필요한지 아닌지 그런 것들을 물어보셔서 사실은 저도 되게 개인적으로 궁금했어요. 실제로 착용할 때 아이들이 불편하진 않을까? 이런 것들도 궁금하고 아이들한테 한번 착용을 시켜보려고 해요. 제가 이것저것 검색을 해서 구매를 했고요. 이제 배송을 받았습니다. 정말 힘든 시간이었습니다. <laughs> 사리 이리 와요. 이리 오세요.